나이스.
힘을 너무 주고 있다. 핸들에.
핸들을 처음 운전하는 사람들이 대체로 핸들 잡을 때 엄청 힘이 들어가. 긴장이 되는데 내가 기댈 곳 핸들밖에 없잖아.
그치? 여기라도 안 놓치려고.
그럼 신경 쓸 거 많지?
<laughs> 진짜 많아. 안정감 백 퍼센트. 형이 그렇게 잘 이끌어줘서 진짜로 정말로.
아예 또 초보 치고는 솔직히 이 정도면 구십오 점 정도는 될 것 같은데?
와, 와, 진짜 높아.
어. 좋아 좋아. 좋으니. 베스트 드라이버.
하나. 아.
간격 유지하는 거 보소.
그래.
좋다. 그렇지.
야, 나 잘했어?
그래. 어.
잘했어?
아이.
오빠 나 잘했어?
근데 얼추 비슷했어. 한, 한 일, 이 초?
운전을 거의 안 해가지고.
뭐 이 정도.
네. 너무 무섭던데?
코너 돌면서 감속이 좀 잘 돼가지고.
나도. 오케이, 역전.
어.
오케이, 역전. 형을 다 빌려드리고 싶지만 그럴 수가 없습니다.
아니야.
안녕.
아니야. 주세요. 큰일 나지 않으니까 주시면 더 좋아요.